안녕하세요 여러분. 너무나 너무나 반갑습니다. 그리고 죄송해요. 맨날 <laughs> 업로드를 못 시키고 있어가지고. 제가 좀 전에 장민호님의 내 이름 아시죠 노래를 불러서 올려봤거든요. 지금 뭘 또 잘못돼가지고 시도하느라고 못 불렀어도 이해해 주시고요. 그 대신 레슨을 해드릴게요. 자, 이 노래 너무너무 슬픈 곡이죠. 윤복희 선생님이 부르셔가지고 통곡을 하고 울었어요. <laughs> 저도 정말 집에서 우울증이 오려고 할 정도로 울었어요. <laughs> 자, 이 노래는요. 자, 어두운 그 길을 어찌 홀로 가나요? 이 부분 어자에, 자, 이 어자를 키가 지금 C샵 마이너인데 반음을 올려서 D 마이너로 해도 어자를 크게 내지 마세요. 얘는 못 갖춘 마디는 아니지만 크게 내지 마시고 어두운 그 길을 어두운 이렇게 내시면 더 감정이 다 살겠죠. 4분의 3박자니까 호흡하기가, 이게 4분의 3박자가 호흡하기가 그렇게 좋지는 않지만 이 노래는 괜찮아요. 그 다음 어찌 홀로 가나요? 나요 나요 이거 꼭 넣어주시고요. 새들도 나무들도 슬피 우는 밤. 자, 4분의 3박자니까 여기서 숨쉬기도 그렇고 여기서 어디서 숨 쉴 부분이 없죠. 슬에서 도둑 숨을 쉬는 거예요. 국악에서 쓰는 말이지만 살짝 쉬어주시면 돼요. 슬피 우는 밤 이렇게 불러도 안 이쁘기 때문에 슬에서 살짝 남 몰래 쉬어주시면 부르면 돼요. 해볼게요. 어두운 그 길을 어찌 홀로 가나요? 아, 그 길을 해서 숨 쉬어야 돼요. 이거는 말 안 해도 여러분들이 저절로 숨이 쉬어져요. 자, 슬에서 살짝 쉬세요. 새들도 나무들도 슬피 우는 밤 조심조심 가세요. 둘, 셋. 자, 이제 둘, 셋, 둘, 셋. 여기도 둘, 셋, 여기도 둘, 셋. 세 박자니까. 넘어지면 안 돼요. 여기서 살짝 끊어주는 이유는 슬픔을 주기 위해서 살짝 끊었어요. 넘어지면 안 돼요. 그러면 좀 더 슬프잖아요. 그래서 조심조심 가세요. 둘, 셋. 넘어지면 안 돼요. 커서 따라가지 마세요. 이 커서를 따라가면 감정이 안 살아요. 그래도 박자는 딱 맞으니까요.
그 다음에 달님이 그 먼 길을 지, 여기서 또 잠깐 도둑숨 지, 야 여기 이 8분 쉼표를 보고 숨 쉬라는 그런 통계적으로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. 그 길을 지에서 도둑숨을 앞에처럼 쉬어주시면 돼요. 넘어지면 안 돼요. 달님이 그 먼 길을 지킬 겁니다. 그죠? 자, 여기서 숨 쉬니까 편안하시죠? 그 다음 또 둘, 셋. 4분의 3박자니까 다, 아, 아. 이렇게 두 번 다, 아, 아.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후렴 부분이죠. 내 이름 이 하고 살짝 밴딩해서 올라가세요. 아시죠? 여기는 조금 더 센 밴딩이에요. 시 이렇게 시죠 이렇게. 그 다음 여기까지 할게요. 한 글자 살짝 꺾어주시면 한 글자보다는 약간 더 화려하게 꺾으시면 더 애절하죠. 한 글자 한 글, 글 이렇게 글자 지, 아, 여기까지만 갈게요. 여기서부터 좀 어려우니까요. 내 이름 둘, 셋 아시죠? 꺾으세요. 한 글자 한 글자 지어주신 이름 내, 여기서 숨 쉽니다. 자, 여기 보세요. 한 글자 한 글자 했잖아요. 그 다음에 지, 여기서 쉬고 바로 지예요. 한 글자 한 글자 두 번 쉬죠. 여기 쉬고 여기 쉬고. 그래도 편안하게 숨 쉴 수 있는 부분이에요. 자, 그 다음 지어주신 이름, 주신 이, 여기서 숨 쉬어도 돼요. 자, 지어주신 이름 내, 그리고 여기서 또 숨 쉬어요. 자, 그러면 어떻게 정리를 해볼까요? 지어주신 쉬고 이름. 자, 다른 소리라고 생각하시고 여기서 음절을 나눠주는 부분이에요. 여기가 정박이고 딴 한 박자 한 박자 한 박자지만 여기서 음절이 나눠져야 돼요. 지어주신 이름 내 이름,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. 여기 애절하게 가셔야 돼요. 한 글자부터 할까요? 한 글자 한 글자 지어주신 이름 내 이름. 그쵸? 이렇게 갔죠. 그 다음 아시는, 자, 시까지 올라가니까 어떻게 해요? 단전힘을 빡 주시고 아시죠? 시이죠. 반드시 이거 넣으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가시 시, 여기서도 이거에 채워주셔야 돼요. 소리를 시 이거를 채워주셔야 돼요. 가시다가 외로울 땐 여기서 숨 쉬고 불러주세요. 애절하게 입을 여기서는 많이 여시면 안 돼요. 불러주세요. 이렇게 입을 요 모양을 좀 닫아주시는 게 이뻐요. 자, 내 이름 아시죠? 내 이름 아시죠? 가시다가 외로울시고 불러주세요. 낮에는 길 잃으면 안 돼요. 자, 여기 보면 8분음표로 돼 있잖아요. 그래도 돼요를 붙이시지 말고 돼요. 너무 보잉하게 하시면 안 되고요. 지루하게 하시면 안 되고요. 살짝 길 잃으면 안 돼요. 돼. 여기서 살짝 밴딩 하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여기 꿈에 한번 나오시래요. 꿈에 한번 쉬고 오자가 지어질 때 그때 오세요. 이렇게 들어가세요. 그래야 슬퍼요. 여기 커서 따라가서 그대로 꿈에 한번 오세요. 이렇게 하시면 슬픔이 없잖아요. 그죠? 자, 길 잃으면 안 돼요. 꿈에 한번 오세요. 잘 도착했다 말해요. 여기 자, 여기 보면은 잘, 잘이에요. 두 박자니까. 자, 박자가 안 되시는 분들은 잘, 잘, 토, 그리고 숨 쉬잖아요. 그 다음에 숨 안 쉬고 끊어주셔도 되고요. 그 다음에 도착했다. 이 단은 잠시만요. <laughs> 음정이 잘 도착했다.
그죠? 겠다 도착했다. 여기에서 도착했다 이래도 너무 이상하진 않으니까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. 제 맘대로 <laughs> 됩니다. 자, 보면 자, 햇하고 다가 음폭이 있잖아요. 이 다는 줄이는 다가 아니에요. 약간 다를 살려주셔야지 슬픔이 확 들어와요. 잘 도착했다 말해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. 잘 도착했다 말해요 이렇게 가셔야지 이 작곡가 선생님께서 이 다자를 분명히 이렇게 내렸을 때는 슬픔을 가득 실어서 내리셨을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그렇게 부르셔야 돼요. 그 다음에 말해요 말해요 동요 말해요. 그죠? 자, 잘 도착했다 말해요. 간주 뛸게요. 조심조심 가세요. 여기서도 마찬가지죠. 세요 세요. 아주 미세한 부분이지만 넣어주시는 게 슬픔이 많아요. 넘어지면 쉬고 여기 커서 지어진 다음에 안 돼요. 그죠? 갑니다. 넘어지면 안 돼요. 달 돼요 달 이러시면 안 됩니다. 이런 분들이 꽤 많으세요. 안 돼요 하고 이 달하고 연결을 잘 못 시켜서 이 달자를 올리는 부분이 많은데 달님이 그죠? 파. 자, 그죠? 달님이 넘어지면 안 돼요 하다음에 달님이 그 먼 길을 비출 겁니다. 이렇게 되니까요. 자, 여기 보면 달님이 하고 내려와서 그 먼 길을 그리고 여기서 또 살짝 도둑처럼 숨 쉬어 주세요. 달님이 그 먼 길을 비출 지킬 겁니다. 내 이름 쉬고 아시죠? 꺾으세요. 한 글자 한 글자 지어주시고 이름 내시고 이름 단자님 주고 아시죠? 가시다가 외로울 때 불러주세요. 줄이세요. 잃으면 안 돼요. 끊으세요. 꿈에 한번 오세요. 잘 도착했다 말해요. 반복 한 번 더. 길 잃으면 안 돼요. 한 번 더 반복했을 때 사운드가 전체적인 사운드가 확 줄었잖아요. 앞에 하고 뒤에 하고 틀리죠. 보세요. 이렇게 짠 가다가 사운드 짠. 그죠? 거의 멜로디를 뮤트 시켰기 때문에 더 조용하죠. 그래서 여기는 사운드가 줄면 저도 같이 음악, 보이스도 같이 줄어야 돼요. 같이 줄이셔야 돼요. 그래서 길 잃으면 안 돼요. 남이 내 소리를 못 들을까 봐서 내가 크게 부르면은 절대 안 됩니다. 그러면 노래의 맛은 아예 없어지는 거예요. 그죠? 길 잃으면부터. 자, 조용해졌죠? 길 잃으면 안 돼요. 꿈에 한번 오세요. 자, 여기서 제가 또 팁. 여기서 크게 숨을 쉬지 않아도 될 부분에서 제가 이렇게 숨을 마셨잖아요. 이거는 <laughs> 슬픔을 주기 위한 제가 이렇게 쇼예요. <laughs> 이렇게 하면 훨씬 더 슬픔이 있어요. 그냥 길 잃으면 안 돼요. 꿈에 한번 오세요. 이것보다 길 잃으면 안 돼요. 꿈에 한번 오세요. 어때요? 훨씬 슬프죠? 그래서 제가 호흡을 한 번 더 넣었던 거예요. 그 다음에 잘 도착했다. 잘 도착했다 말해요. 호흡이 이렇게 보면 잘 도착했다. 여기서 제가 또 한번 말해요. 이것도 또한 숨을 마시는 이유가 아까 그 부분하고 똑같기 때문이에요. 자, 그러면 여러분들 이 노래를 또 한 번 하기는 지루하실 거예요. 앞에 제가 불러드렸던 처음부터 끝까지 했던 그 노래를 한 번 더 들어보시면서 이 레슨 들어보시고 그 다음에 전에 불렀던 걸 같이 한번 불러보도록 하십시오. 또 다른 노래 가지고 또 다시 올게요. 고생 많으셨습니다. 사랑합니다, 여러분. 우리 구독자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요. 또 좀 이 노래 좀 잘 가르쳐 주세요 하는 곡 있으면 제가 다는 못해드려서 너무너무 죄송해요. 그러면서 이런 말 하는 게 너무 뻔뻔스럽지만 그래도 올려주시면 또 시간 나는 대로 제가 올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